안녕하세요. 저는 박사과정 조석입니다. 오늘 핸델을 중심으로 음악회를 발표하겠습니다. 먼저 이번 독창 음악회의 목적과 필요성을 살펴보겠습니다. 1. Lecture recital의 목적 및 필요성. 핸델은 바로크 시대의 가장 위대한 작곡가입니다. 핸델의 작품은 바로크 시대 음악 창작의 최고 업적을 이루었으며 고귀하고 화려하며 기품 있는 음악적 표현력으로 감탄을 자아냅니다. 이 글은 핸델의 오페라와 오라토리오에서 시작하여 핸델의 성악 스타일과 그 성악 작품이 오늘날 성악 훈련에서 갖는 가치 등을 총체적으로 소개하여 앞으로의 성악 학습에 도움이 될 것으로 기대됩니다. 두 번째는 이론적 배경의 소개입니다. 2. 이론적 배경. 핸델은 1685년 2월 23일 독일 할레시티에서 태어났습니다. 소년 시절에 음악 작곡을 공부한 뒤 파이프 오르간 연주자 및 음악 감독으로 활동하면서 음악 작곡에 대한 자신의 작업을 시작했습니다. 이후 17세기 독일 최고의 작곡가로 등극한 핸델은 자신만의 고집과 특징을 가지고 특정 인물의 개성적 특징과 감정을 아리아로 표현해내어 당대 예술 형식과 달리 독특한 미적 특성과 개인 창작적 특색을 가진 위대한 작곡가입니다.
호명합니다. 헨델은 일생 동안 오페라 40편과 오라토리오 32편 등 70여 편의 작품을 작곡하였습니다. 세 번째는 연구 방법의 소개입니다. 3. 연구 방법. 헨델은 오페라와 오라토리오에 가장 중점을 두고 작품을 창작하였고 그로 인해 많은 영예를 안았고 숭고한 사회적 지위를 얻었습니다. Lecture recital의 발표는 헨델의 성악 작품 중 여섯 곡을 발췌하여 선정하고 연구하였습니다. 다음은 헨델의 생애와 창작 배경, 헨델의 성악 작품의 예술적 성취를 두 가지로 나누어 소개하겠습니다. 먼저 헨델의 생애와 창작 배경을 소개하겠습니다. 1. 헨델의 생애와 창작 배경. 1703년 헨델은 독일 함부르크에서 음악 공부를 시작했고 1706년 이탈리아로 건너가 완전히 새로운 작곡 기법을 배웠으며 이때 많은 작품을 썼습니다. 그가 공부를 마치고 다시 독일로 돌아오자 그의 음악은 곳곳에서 환영을 받았습니다. 1712년 영국에서 상연된 그의 오페라는 큰 호평을 받았고 그 후 영국에 정착하여 1726년에 귀화했으며 그 후 그의 후반생을 영국에서 보냈습니다.
핸델은 영국에서 왕립 오페라 극장을 이끌며 오페라 극장에 큰 공헌을 했으며 오페라 창작기도 저희가 기포 오토, 줄리오 체사레 등을 작곡했지만 당시 영국 부르주아 계급의 강세와 이탈리아 오페라에 대한 영국인들의 보이콧으로 오페라 극장이 해체되자 오라토리오로 전향하여 큰 성과를 거두었습니다. 핸델은 60세에 실명했지만 작곡과 오르간 연주, 악단 지휘를 계속했습니다. 1759년 핸델의 생애 마지막 해까지 10편의 오라토리오를 지휘했고 마지막 오라토리오 공연이 끝난 뒤 며칠 뒤 세상을 떠났습니다. 두 번째로는 핸델성의 작품의 예술적 성취를 소개하겠습니다. 핸델의 음악은 전체적으로 선명하고 간결하며 알기 쉽고 이는 일생 동안 주로 영국 상류사회와 궁정 오페라 하우스를 섬긴 것과 무관하지 않습니다. 그 음악 스타일은 기본적으로 이탈리아식으로 멜로디성이 강하고 음악 라인이 간결하고 넓으며 독일의 엄격한 지휘법, 영국의 합창, 프랑스의 오케스트라 전통이 융합되어 있으며 방대한 음악 구조를 다루는 기백이 있으며 웅장한 효과를 창출합니다.
1. 핸델의 오페라 특징. 핸델의 오페라는 이탈리아풍입니다. 소재는 고대 로마의 영웅 이야기, 신화 전설, 시릴로와 모험을 사용하였으며 이를 자유롭게 각색하여 더욱 강렬한 코미디 효과를 냈습니다. 레치타티보는 오케스트라가 연주하며 배경 음악을 통해 극을 더욱 멋지게 선보입니다. 간결한 민요식 아리아 형식적으로는 대부분 다시 한번 반복하는 아리아입니다. 앙상블과 함성의 비중은 적고 듀엣 많으며 한 성부에 한 명의 가수만 있는 경우도 많습니다. 2. 핸델의 오라토리오 특징. 핸델의 오라토리오는 소박하고 감동적이며 높은 예술성과 견고한 신앙심을 음악에 녹여 극장 음악의 공연을 위해 많이 쓰이고 종교적인 소재를 역사과 연극의 관점에서 다루었습니다. 주요 작품은 종교 소재, Messiah, Israel in Egypt, 신화 소재, 세멜레, 우화, Alexander's Feast 등 세 가지입니다. 지금 준비한 작품에 대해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1. Care serve. Care serve는 오페라 아탈란테, 에서 발췌한 가부이며 결코 길지 않은 22의 마디로 음악이 높지 않고 음성의 높낮이가 비교적 크지 않습니다. 목소리의 레가토 능력을 훈련시키는 데 좋은 작품입니다. 2. 아 spietato. 아 spietato는 핸델의 오페라 아그리피나에서 나온 이 오페라는 1709년에 창작되었으며 로마 황제 클라우디우스의 아내 아그리피나가 그녀의 아들 네로를 황위에 오르기 위해 어떻게 계획했는지에 대한 이야기를 담고 있습니다. 이 작품은 그중 캐릭터 포페아가 부르는 아리아로 사랑하는 사람 오토노의 차가운 태도에 대한 불만과 분노를 표현합니다. 격정적인 가사로 전형적인 바로크 스타일의 감정 과장과 그성을 표현합니다. 이것은 바로크 시대 이탈리아 오페라의 표준 형식에 부합하는 전형적인 가부 아리아 형식인 ABA입니다. 3. Ch'io mai vi posa. Ch'io mai vi posa는 핸델의 가극 실로에에서 발췌한 것입니다. 이 작품은 주로 여성 서정적인 목소리와 콜로라투라 소프라노에 적합한 곡입니다. 8분의 3 박자를 채택하여 촌곡의 특성을 가지고 있으며 노래는 대부분 두 소절의 짧은 악장으로 음성의 도약이 뚜렷하여 목소리의 유연성이 필요하며 B 부분과 C 부분의 후반부에는 두 번의 구조가 나타나 음역이 높지 않고 콜로라투라 소프라노와 송종 소프라노의 콜라라투라 능력 배양에 기본적인 훈련으로 사용될 수 있습니다. 4. 바토로 푸필레. 바토로 푸필레는 핸델의 3막 오페라 줄리오 체사레의 이마 클레오파트라의 고전 아리아에서 발췌한 것입니다. 성조는 F major이며 라르고로 느린 템포 노래합니다. 북종이 있는 형태이며 모음 각 첫 마디의 마디들을 많이 볼 수 있습니다. 가사를 유혹한 여주인공의 사랑 이야기를 들려줍니다. 핸델의 이 작품은 바로크 시기의 예술적 색채가 풍부하고 음악적 효과가 단순하고 매끄러운 멜로디를 가지고 있어 소리 높이를 유지할 필요가 있습니다. 음색을 소박하고 순수하게 만들어 주며 자연스럽게 감정을 부여하여 호흡과 발성을 유지합니다. 5. 미오 카로 베네. 오페라 로델리나에서 1725년 2월 13일 런던에서 초연된 미오 카로 베네는 일관된 스토리, 생생한 캐릭터, 그의 전개에 어울리는 음악 등 다양한 요소를 가미해 큰 성공을 거두었습니다. 핸델의 가장 위대한 창작물 중 하나로 오랫동안 꼽혀온 이 작품은 그중 아리아 Mio caro bene가 가장 유명한 곡 중 하나입니다. 원곡은 ABA의 주조로 총성은 G major이다. 박자 변화 없이 리듬은 4분, 8분, 16분 음표로 다양하게 이루어져 있습니다. 6. Tornami a vagheggiare. Tornami a vagheggiare는 헨델의 작곡한 유명한 아리아로 그가 1745년에 작곡한 서마 오페라 알치나에서 발췌한 것입니다. 이 오페라는 이탈리아 르네상스 시대의 낭만적인 서사시 올란도 푸리오소에서 따온 것입니다. 오페라는 강력한 마녀 알치나가 마법으로 창조한 환상 세계와 그녀가 기사 루제로에 대한 집착을 이야기합니다. 하지만 결국 그의 통제에서 벗어나 사랑하는 사람 브라다만테와 재회합니다. 이 작품은 모르가나가 불렀으며 그녀는 알치나의 여동생입니다. 모르가나는 기사 루기에로를 사랑하지만 실제로는 남성 브라다만테입니다. 이 아리아에서 그녀는 영성적으로 상대방에게 자신을 돌아보고 사랑해 달라고 간청합니다. 이것은 다카포 아리아 ABA입니다. 전형적인 바로크 오페라 아리아 형식입니다.
마지막으로 결론 부분 소개입니다. 헨델은 인류에게 풍부한 음악 문화 유산을 남긴 세계 음악사에서 매우 중요한 인물입니다. 헨델은 그는 모든 사람의 훌륭한 스승입니다. 라고 말했습니다. 또한 베토벤은 그를 역대 가장 위대한 작곡가, 그의 무덤 앞에 무릎을 꿇고 싶다라고 정정했습니다. 그는 일생 동안 음악적 길에서 끊임없이 탐구하고 추구했으며 독특한 음악 언어와 멜로디로 자신의 사상과 감정을 표현했으며 당시 유럽 역사의 조건에 가장 적합한 예술 형식을 창조했으며 자신이 창조한 음악적 표현으로 당시의 음악적 사상을 대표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후세의 작곡가들에게 시사하는 바가 크고 영향력이 큽니다. 본 Lecture 차성문은 헨델의 성악 작품을 연구 대상으로 하여 시대, 인물, 주체, 가장, 방식을 종합적으로 분석하여 노래의 특성을 충분히 파악하였습니다. 독창자가 극의 감정을 포괄적이고 깊이 있게 표현하는 데 매우 중요한 의미를 가지며 헨델의 오라토리오와 오페라를 배우는 데 참고 자료가 될 수 있으며 헨델의 다른 아리아, 성악 작품들을 부르는 때에도 참고가 될 수 있습니다. Lecture를 통해 헨델에 대해서 더 깊이 알게 되었고 그의 가곡을 공부하는 연주자들에게 많은 도움이 되고자 하는 바람입니다. 저의 발표를 모두 마치겠습니다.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